신입생들을 위한 AI 소프트웨어학 전공 안내입니다. AI 소프트웨어학 전공은 첨단 정보기술 사회에 요구되는 컴퓨팅 사고와 소프트웨어 융합 문제 해결 역량을 갖춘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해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데이터 사이언스, 지능형 IoT, XR 콘텐츠 이렇게 총 5개의 세부 트랙이 있습니다. 각 트랙별로 필수 과목 및 학점을 모두 이수해야 졸업장에 학위가 표기됩니다. 또한 1학년과 2학년 때는 계열 공통 과목을 이수하게 됩니다. 계열 공통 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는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하는 과목으로 졸업요건에 포함됩니다. AI 소프트웨어학 전공에는 융합 전공과 특화 전공 체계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I 소프트 대학의 안현 교수입니다. 저는 특화 전공하고 융합 전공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특화 전공은 저희 학교에서 추구하는 방향은 디지털 라이프 케어 인재 양성이고요. 이 방향과 부합되는 두 개 특화 전공이 인지감성 컴퓨팅하고 ambient comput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지감성 컴퓨팅은 그 어떤 사람의 어떤 감정이라든지 신체 컨디션을 분석해서 거기에 기반한 다양한 서비스, 예를 들면 다양한 헬스케어와 관련된 응용 서비스 가능하겠죠. Ambient computing은 사람의 초점을 맞추는 인지감성 컴퓨팅과 연관이 좀 되기도 하지만 더 크게 나아가서 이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 거주 환경과 같이 더불어서 이 사람이 거주 환경 내에서 어떠한 신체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안전과 관련된 이슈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다양한 환경 센서에 로부터 수집된 데이터에 기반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서비스를 기획하고 그것을 구현을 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한 교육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을 이수하려면 21학점을 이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과정을 참여하게 되면은 매 학기 동안 총 100만 원의 장학금을 수혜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융합 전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그 AI 융합 장애인 라이프 케어 전공이 있습니다. AI 소프트 학 전공은 기본으로 참여를 하고, 이제 장애인 라이프 케어 같은 경우에는 그 재활 상담학 전공, 그 다음에 심리아동 그 전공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세 전공에 대해서 이제 그 다양한 이제 개설되는 다양한 전공 과목을 듣는데 최종적으로는 36학점을 이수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그 융합 전공은 AI 융합 시니어 라이프 케어입니다. 당연히 시니어니까 이 융합 전공을 배우고 우리가 이제 만들어내는 그 무언가가 노인분들을 위한 어떤 서비스라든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융합 전공에는 똑같이 AI 소프트웨어 학위 참여하고, 그 다음 참여 전공으로는 사회복지학 그다음 특수체육학 전공이 참여하게 됩니다. 똑같이 36학점을 이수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장학금은 이제 4학기 연속 이수하게 되면은 총 100만 원의 장학금을 수혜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개의 신설되는 융합전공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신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장을 맡은 AI 소프트웨어 대학의 유승택 교수입니다. 이번 부분들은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에 대한 전체적인 프로그램 설명 부분들을 진행할 거고요. 각각 매년 경진대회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중에 5개 대학 연합으로 해서 소프트웨어 해커튼 대회, 전체적인 58개 대학이 참여하는 매년 12월 달에 진행을 하는데요. 소프트웨어 인재 페스티벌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초에는 실제 CES 참관을 위해서 학생들을 모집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교내 사업 부분들은 매년 10월 달에 한신 AI 소프트웨어 페스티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 두 번째로는 소프트웨어 일반 개발, 그리고 capstone design을 듣는 학생들이 참여하는 capstone 디자인부로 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학생들이 코딩 부분들을 더 잘할 수 있게끔 코딩 테스트 플랫폼을 도입해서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탑시, IT 개발 역량 인증하는 부분들의 시험 부분들도 학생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 개선 부분인데요. 장준하 통일관 1, 2층 부분들을 소프트웨어 존으로 개발해서 매년 실습실을 운영할 거고요. 그리고 AI 소프트 대학의 랩실 부분들도 환경 개선하는 부분으로 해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참여하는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프로그램들을 더 넓게 진행할 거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AI 소프트 대학의 AIoT 세부 전공을 맡고 있는 서정욱 교수라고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많이들 고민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가지 언어를 깊이 있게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프로그래밍 언어는 그냥 언어일 뿐이고요. 그냥 기계와 대화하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정작 중요한 거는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한 거고요. 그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고 그걸 알고리즘화하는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게 된 이후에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것을 가지고 구현을 하게 되는데, 한 가지 언어를 잘 하게 되면 그 다음 언어들은 쉽게 쉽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파이썬을 많이 배우게 되는데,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객체지향 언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언어를 배우게 되면 나머지 객체지향 언어들도 쉽게 쉽게 배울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언어 자체를 이제 문법만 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언어를 통해서 여러 가지 실제적인 프로젝트를 하면서 능력을 향상시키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끝으로 첨언을 하자면 여러분 세대에는 인공지능을 도구로서 활용해서 프로그래밍하는 방법도 익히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에서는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 문제 해결 능력을 위한 알고리즘, 자료구조 이런 것도 가르치고 있고, 그다음에 프로그래밍 언어도 다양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목적에 따라서. 그리고 인공지능을 통해서 프로그래밍하는 방법들도 저희가 열심히 교수님들이 준비해서 가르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AI 소프트웨어학 전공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일단 체계적인 전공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원하는 전공 과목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어요. 또한 다양한 공모전과 대내외 활동에 참여할 기회가 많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 전공은 랩실 소속을 통해서 선후배 간 유대감을 쌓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으며 소학회나 랩실 스터디를 통해 학업적으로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교수님들과 대학 행정팀과의 소통이 원활해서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경도 잘 갖춰져 있어요.